안녕하십니까. 기교 없는 방송 김또깡TV입니다. 우선 각 잡고 인사드려야지. 여러분들 덕분에 제가 구독자 2,000명 달성했습니다. 저희가 최초 방송이 4월 달이었거든요. 그러니까 1년이 지금 채 안 됐습니다. 뭐 다른 분들은 뭐 10,000명 뭐 이렇게 될 수도 있겠지만 제까짓 게 뭐라고 또 이렇게 벌써 2,000명을 달성하게 됐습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제가 이제 뭐 또 실버 버튼을 또 향해서 뭐 얼마 안 남았습니다. 2,000명이니까. 네, 그래서 또 열심히 또 저희 노는 모습 또 같이 공유해드리고, 또 좋은 정보, 맛집 또 이런 거 만능 엔터테인먼트 아닙니까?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날씨도 좋고, 네, 좀 춥긴 합니다. 아직 꽃샘추위여서. 그래서 오늘 조금 나들이를 좀 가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뭐 여기저기 또 가서 맛집도 가보고, 예, 그러려고 합니다. 이제 오늘 가기 전에 이제 청수를 좀 넣으려고 하고 있어요.
기름값 1,589원?
어디가?
저거 나가는 길에 고촌 그쪽에 알뜰주유소.
1589원?
응.
그럼 거기 가서 넣어야겠네.
그리고 몽산포 다 가서 79원.
그럼 거기 가서 넣어야겠다.
거기 알뜰주유소.
감사합니다. 와, 가스가 엄청 늦게 들어가네.
예?
아니, 제 차에 가스가 엄청 늦게 들어가요.
아, 그래요?
원하시는 앱을 원하시는 숫자를 입력하고
<laughs> 진짜 그냥 떠나는 여행보다 이게 맘먹고 가는 캠핑이 돈을 더 많이 써.
맞아.
진짜 이 캠핑장 다니시는 분들 다 부자라니까. 매주, 그것도 매주 다니시는 분들 있지. 내가 봤을 때는 그분들은 진짜 이게 많은 사람들이야. 아니 솔직히 우리도 좀 많이 쓰는 편이잖아. 근데 캠핑은 진짜 이거는 와, 돈 많이 들어가는 참 취미생활인 것 같아. 우리도 오늘 소맥 말아 먹을래? 너무 맛있겠더라. 와, 이게 식비가 더 드는 것 같아. 아이스크림 어딨어? 아이스크림하고 이거 아이스크림만 넣어놓을게.
저거 전골 넣어야 되지 않아?
전골 넣었어.
어.
아, 이게 확실합니다, 진짜. 캠핑장 들어가는 게 돈 더 많이 쓰는 것 같아. 자기야, 카드로 해, 결제.
응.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2박이요.
이틀에 몇 분 오셨어요?
성인들의 초등학생 한 명.
아, 네. 이렇게 하시면은 8만 원이세요? 네. 요것만 차량 앞쪽에 비춰주시면 되시고요.
네. 네. 필터 껴야 되는 거 아니야?
응? 껴도 돼.
수도야?
넣었어. 왜 물 받는 거 금지래?
아니. 발 씻기 금지.
어.
아, 여기 진짜 오랜만에 왔습니다. 1년 만에 온 것 같아요. 여기 1년 만에. 근데 참 뭐 나는 캠핑카나 카라반이 있다 그러면 사실 여기 성지지. 왜냐면 편해. 예, 그래서 아침 일찍 들어와도 되고 뭐 이제 그런 것 때문에 이제 좀 그런 것도 있고 사실 모여 있으면 편하잖아요. 근데 왜냐면은 저번 주에도 제가 한번 말했듯이 이게 텐트가 있는 곳에 캠핑카나 카라반이 들어가면 약간 눈치 보이는 것도 있고 좀 싫어라 해. 근데 요거는 구역별로 여기 같은 경우에는 캠핑카, 카라반들이 서로들 모여 있으니까 그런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 여기 약간 오면 외국 같아, 그지? 뭐 외국은 안 가보긴 했지만 빠뚜남 느낌 나지 약간. <laughs> 빠뚜남. <laughs> 빠뚜남 약간 빠뚜남 간지 나지. 예. 아, 뭐든 맛있겠다. 예, 제 채널을 다른 걸 하나 만들려고. <laughs> 채널명은 뭐든 맛있겠다. 아, 진짜 명언 아니야? 그지? 저희도 오늘 뭐 저희 항상 세팅하듯이 뭐 이렇게 야전 침대 놓고, 요게 좀 촌스럽긴 한데 제가 카키 성애자입니다. 그래서 요거 두 개 테이블을, 다른 제품이에요. 그래서 요거를 구매를 해서 요렇게 좀 이었습니다. 이 테이블 높이 딱 맞아갖고 정말 뭐 밥 먹는데도 그렇고 너무 좋아요. 저희가 요게 다 좀 원터치 뭐 요런 식으로 해서 원액션 식으로 해서 한 방에 접을 수 있게 요렇게 좀 세팅을 하고 댕깁니다. 아, 저 TF, 아, 저거는 뭐 환상이죠. 겨울철에는 꼭 필요한 제품입니다. 네, 이제 세팅은 이제 요렇게 끝냈고 저 이제 먹을 것만 좀 세팅하면 될 것 같습니다.
Hi hi 또깡스. Hi hi.
뜨뜻해.
뜨뜻해?
응.
아, 거기 앉아. 따뜻해? 좀 숨 좀 돌려.
이거 가방 내 열까?
저희가 한창 때 이 곱창에 미쳤을 때 있잖아요. 우리 셋이서 가면은 거의 한 10인분 먹었지? 8인분?
거기에 곱창 전골,
8인분에 곱창 전골에 볶음밥.
볶음밥.
아, 미쳤다 진짜. 너무 많이 먹었다. 그래서 내가 아팠나 봐. 아, 씨. 그 이후로 제가 사실 약간 이거를 조금 멀리 하긴 하는데, 아, 이거 진짜 미쳤지. 근데 이거 진짜 저는 조금 조심하는 편이에요. 근데 여기 두 분께서는 굉장히 이거 즐겨 먹습니다.
근데 거의 1년 만에 먹는 것 같은데?
그치, 1년 만에 먹는 거다. 아, 이거 미쳤다 이거. 여기 정말 저희가 좋아하는 곱창 집이에요. 대성축산이라고. 이거 아실만한 분들은 아실 건데 되게 유명한 집입니다.
그걸 조금만 더.
향긋한 냄새.
곱창이 향긋하네.
막 꽃향기나?
와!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큰일이다 진짜 지우야. 아, 이제 2차전 들어갑니다. 삼겹살. 1차는 우리 소 내장으로 또 속을 다스려주고, 또 2차는 우리 또 돼지의 살로 또 한번 적셔줘야지. 아, 맛있겠다. 뭐 솔직히 곱창 뭐 한 6인분 정도는 뭐, 그지? 걔 뭐 기별이나 가겠어 그거?
아, 내가 자동으로 이렇게
얘 다 먹었어? 곱창? 오! 너무 맛있다.
맛만 볼게.
오.
학교 먹었다?
근데 명동에 12층짜리 다 있었어.
응?
명동에 12층짜리 다 있었어.
음.
진짜 맛있다. 와.
먹어도 돼?
뜨거워. 너무 배부르다.
저 이제 3차 가야지. 오늘 새벽까지 먹고 가자 집에.
그러기엔 먹을 걸 너무 많이 샀다.
저 먹을 거 오늘 여기 한 70만원치 한 60만원치 사갖고 온 것 같네.
<laughs> 30만 원 들었어.
안 해.
아,
<coughs>
이제 간에 기별 좀 가네.
나 왜 안 느끼하지? 내 입이 이상한 거야?
1차의 소고기로 워미모 기름칠을 해주고 조금 느끼하면 삼겹살하고 요 신김치로 조금 잡아주는 거야.
기름칠을 해야 되니까. 그래야, 그치. 응,
조금.
그래야 이제 더 새우가 들어가거든.
응.
새우 다 가자 이제.
난 새우 안 먹을래.
응, 아빠.
나도.
아, 그럼 어차피 그리들은 무쇠라서 다 벗겨진다. 아, 그럼
어차피 벗겨질 거.
어, 되게 맛있겠다.
저희가 또 먹는 거에 진심이지 않습니까? 요거는 또 이제 스리라차 소스. 요거는 이제 또 뭐라 그래? 칠리 소스. 예, 요거는 또 칠리 소스. 요거 두 개를 배합해서 먹으면 미쳤거든. 그거 진짜. 아, 이거는 진짜 뭐 저세상이지 뭐 소스. 하, 이거.
어, 너무 많이.
아유,
아니, 뚜껑 위에 여는 데가 있는데 왜?
아유. 그냥 고 자꾸.
아니, 그렇게 하면 그거 자기가 먹어.
여러분이 <laughs> 자기야.
아니야.
이거 나누면 되잖아. 그치? 줘봐. 나누자. 나도 못 먹겠으니까 <laughs> 줘봐.
아, 내 거 언제 줘?
아, 이거 어떻게? 이거 어떻게? 이걸로 줘. 줘서. 자, 자기가 좀 깨끗한 거 먹어.
어, 진짜 먹기 싫다, 진짜.
우와! 진짜 맛있어. 고추에다 찍어 먹으니까. 와. 아, 진짜 미쳤다. 어? 묵은지 먹어줘야지.
대충 때려놓고 이거 한 개, 한 개인가? 몇 미터? 500리터인가?
진짜 라면 한 젓가락 달라 그러면은.
아유, <laughs> 빰 따고 하지. 그거는 있을 수 없는 일이지.
아빠 나 먹을 거야.
말 같은 소리에. 아, 그러면 두 개 끓여.
아빠 나 참고로 나도 먹을 거야.
참고로 나도 한 젓가락만.
난 분명히 얘기했어. 난 안 준다고. 하나 갖고 와, 그러면. 진짜 하나 갖고 와야 돼.
싸움나?
아니 진짜 안 돼. 두 개. 나 이거 하나 끓여. 나 진짜 이거 안 돼.
안 돼?
말 같은 소리를 해야지.
안 되겠어?
너무 맛있겠다.
하하. 세상에 마시멜로 라면이 있을까? 그러지 말게. 저기요, 묵은지 come on come on. 묵은지 come on come on 하고.
굉장히 좋습니다. 스포티지 투센 기준으로 거의 풀옵션이에요. 왜냐면 운전석 전동 시트 기본, 1열 열선 통풍 기본, 디지털
나 전화해서 말할 거야.
알았어. 미안해. 아, 진짜 참 대형 캠핑장은 이런 데 오면 참 여유가 있어. 되게 외국 같은 느낌이야. 특히 몽산포 캠핑장은 약간 좀 그런 게 있습니다. 그래갖고 참 여기는 캠핑카 그리고 텐트 이런 것들이 참 조합이 잘 돼 있는 곳인 것 같아. 아, 진짜 캠퍼님들 엄청나게 많다 요즘. 진짜.
자, 씨, 세상이 진짜 좋아졌어, 그지? 저희 요거 되게 즐겨 먹거든요. 집에서도 그렇고. 아, 근데 이거 진짜 꿀템인 것 같아. 제가 진짜 편백찜을 진짜 좋아해요. 난 진짜 제일 맛있는 것 같아, 세상에서 편백찜이. 이렇게 그냥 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
반만.
이거 다 넣어.
다 넣어도 되겠다.
다 넣어도 돼. 이렇게. 자, 이것도 무심히, 무심히, 무심히 톡톡톡톡톡톡톡톡 톡톡톡톡톡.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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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렇게. 이거 이렇게 딱 레지다님이 집에서 이거 진공팩 해갖고 온 거거든요. 이렇게 해서 이제 뚜껑 닫아주스. 정말 간단하다, 그지? 야, 아이고 좋다. 진짜 별거 없죠. 별거 없어. 별거 없는데 이렇게 맛있게 변합니다. 그리고 요거 이제 저희는 항상 차에다가 요거 어저께 했던 요 스리라차, 예, 소스, 그리고 요거 칠리 소스, 예, 요거하고 유자 폰즈, 요거 항상 가지고 다닙니다. 이렇게 있으면은 뭐든 맛있어. 뭐든 맛있지, 그지? 그래갖고 요런 것도 이제 캠핑의 재미잖아요. 그래서 요렇게 세트로 제가 한 19만원 정도에 구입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은근히 잘 쓰입니다. 막 집에 손님이 온다거나, 그리고 뭐 집에서 순대를 쪄먹는다든가 뭐 그럴 때 굉장히 유용해요. 요런 거 하나 구매해 놓으시면 캠핑할 때 요리하는 재미가 쏠쏠합니다. 대신 뭐 스텔스라든가 뭐 캠핑카 안에서라든가 이제 이런 거는 조금 힘들지, 그지?
아빠 너무 맛있었다요.
안녕.
사랑해.
아빠도. 아이고, 팔 저려.
팔 왜 저래?
뭐야.
몽산포에서 있다가 오늘 차 보러 왔는데 나가리 되고 그냥, 아니 샷다를 내렸더라고. 벌써 일찍 따도 이렇게. 그래서 오늘 또 이게 배가 고파갖고, 배고파. <laughs> 아, 거기다 아메리카노 먹으면 너무 맛있겠다, 그지? 요거 또 빵집. 요거 또 제가 좋아하는 빵집이거든요. 요게 본점이 인천에 있어요.
떨어지면 안 되는데.
인천에. 그치? 인천 송도에 있지, 이거.
그럴걸?
인천 송도인가?
너무 많아.
거기 있어요. 아, 근데 살이 찌니까 장갑도 안 맞네. 너무 맛있다. 아, 우유가 없네. 아, 이거 우유가 없다. 먹어. 이야, 너무 맛있겠다, 이거.
너무 맛있는데? 근데 무슨 햄버거야, 그거는?
오! 뭐냐?
엄마, 이거 뭔 일이야? 부러졌어? 아니? 아예 안 붙여져 있었는데? 이거는
와.
맛있어?
여기가 진짜 좋아하는 빵집이거든요. 와. 뭐야?
아, 너무 맛있어.
맛있어?
와.
What is the last order for breakfast? What time is it?
It's holiday for you. I don't care.
와, 멋있지 않아요? 멋있지 않아요?
너무 sweet하다, 티보 형.
How about lunch start?
Lunch start at 12.
잘 잤어? 혹시 이렇게 지방이나 여기서 지방이나 조금 멀리서 올라오시는 분들 이제 하남 들려서 여기 주차장에다가 주차 스텔스로 하시고 스타필드에서 하루 놀다 가시는 것도 정말 강추드립니다. 저희는 여기 자주 오거든요. 그리고 뭐 또깡이가 아직도 어리기도 하고 여기 뭐 좋아하는 것들도 있고 아이들 이런 데 오면 너무 좋아하니까, 만약에 혹시 지방권에 사시는 분들이라고 그러면 한 번쯤 오셔서 이렇게 주차하고 스타필드 가시는 걸 강추드립니다. 바로 앞입니다. 여기 스타필드 주차장이거든요. 그러니까 가는 것도 쉽고, 예, 주차하는 것도 편하고. 그래서 근데 대신 청수 뜨거나 뭐 전기 이렇게 꽂을 데는 없습니다. 예, 그냥 스텔스로 와서 머무시다 가시는 거 아주 강추드립니다.
뛰지 마. 우리 우선 차부터 보고 오자. 아, 오늘은 이제 일요일입니다. 저희는 참 같은 2박이어도 저희는 정말 뭐 이렇게 여기저기 막 쏘다니니까, 아, 이게 정말 이게 여행의 만족도가 <laughs> 정말 최고인 것 같습니다. 2박을 정말 이게 알뜰하게 쪼개서 여기 갔다 저기 갔다 여기 갔다 저기 갔다 이거 먹고 저거 먹고 정말 잘 놀다가 또 이번 주도 이렇게 집으로 복귀하는 길입니다. 아, 이게 이제 날씨가 좀 따뜻해지고 있어요. 날씨가 많이 많이 따뜻해지고 있습니다. 고로 이제 캠핑의 계절이 돌아오고 있습니다. 이제 뱀도 스물스물 나올 때가 됐고, 개구락지도 이제 알에서 깨어날 때가 됐고, 항상 안전 캠핑 하시고 안전운전들 하시고 마지막 꽃샘추위까지 또 이렇게 조심 건강 유의하십시오. 저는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